사랑합니다. 이투스 사회탐구 강사 이도입니다. 뽀글이들 안녕. 구월 모의평가 한국지리 총평 영상입니다. 자, 우리 총평 다 그냥 총 정리를 해서 앞으로의 학습 방향까지 보자라는 건데, 첫 번째로 우리가 볼 거는 I am 이도예요. 자, 뭔 뜻이야? 난 이도다. 예, 난이도를 <laughs> 얘기하는 겁니다. 이 문제가 얼마나 어려웠는지 쉬웠는지 얘기를 하는 건데, 얘들아, 우리가 난이도를 생각하는, 난이도를 얘기해보는 가장 쉬운 방법은 바로 등급 컷이죠. 어, 몇 점까지 몇 등급이냐를 얘기하는 건데요. 보통 일 등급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일 등급 컷이 오십 점에서 사십팔 점이다라고 하면 아, 그 시험은 조금 평이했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 거고요. 만약에 일 등급 컷이 사십오 점 밑으로 사십오, 사십사, 사십삼, 사십이 떨어지면은 와우, 진짜 어려웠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따란 우리 구월 모의평가 한국지리는 과연 일 등급 컷이 어느 정도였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근데요, 우리 원점수 등급 컷은요, 평가원에서 공식적으로 제공하는 게 아니라 우리 뭐 도쌤이라든가 아니면 각종 사이트들에서 예측하는 거니까 너무 이거에 연연하고 막 의미를 두기보다는 아, 요 정도로 어려웠구나, 나는 이 정도 어려웠는데 다른 사람은 어느 정도로 어려웠구나 정도로 의의를 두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우리 한국지리는 일 등급이 한 사십육 점 정도로, 그 뜻은 이 점짜리 이 문항을 깎여도 일 등급을 받을 수 있었다라는 뜻이고요. 요 정도면 쌤이 아까 얘기했잖아. 사십오부터 개어려웠다고. 그러면은 사십육이니까 요 정도면 어려웠다. 아이엠이도 상 정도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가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아니, 가끔이 아니야. 사실은 대부분의 뽀글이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선생님, 이번에 한국지리 진짜 개어려웠어요. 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 어려웠어요. 그러는데 그 이유는 뭐냐? 실제 난이도와 체감 난이도는 좀 달라요. 일 등급, 그러니까 일 등급이 사 퍼센트죠. 사 퍼센트 상위 친구들이 느끼는 난이도와 사실 구십육 퍼센트 대부분 사람들이 느끼는 난이도는 다르다라는 거죠. 지금 대부분이 느낀 체감 난이도는요, 개개개 개 어려웠다입니다. 근데 그 과연 이유가 무엇일까를 생각해 보자라는 거야. 빠밤. 자, 우리 주요 문항 얘기를 살짝 해볼 건데요. 이 체감 난이도가 극상이었던 이유는요, 바로 십이 번부터 십오 번까지가 그냥 와다다다 순서대로 이상한 문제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 근데 우리 평가원 문제니까 이상하다고 하기보다는 내 기분을 요쌍새꼬리하게 만드는 그런 문제들이 있었다라는 거 하나씩 볼게. 자, 십이 번에서 기후가 나오는데 기후 그래프가 나와요. 근데 그 그래프가 우리가 평상시에 보던 기후 그래프랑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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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다르게 생겼어. 근데 우리 그 아주 조금 다르면 갑자기 시험에서 긴장을 팍 하게 되면서 체감 난이도가 올라가. 근데 얘들아, 사실은요, 강수, 기온, 둘의 차이, 아니면 울릉도. 이거 우리가 기후할 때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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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던 거 아니야? 사실 그 내용은요, 너무나 우리가 익숙한 거야. 근데 이제 십 번까지 다 풀고 십일 번, 십이 번까지 오면 어느 정도 체력이 막 지쳤는데 처음 보는 그래프 한눈에 봤는데 그래프가 막 모르겠고 차이? 뭐가 차이인데? 뭘, 뭘 비교하는 건데? 여기서 많이 힘듦을 겪었어요. 근데 그 힘듦을 겪고 꾸역꾸역 십삼 번으로 넘어갔는데 뭐가 나왔어? 인구가 나왔어. 우리 아, 여기선 두 가지 이유를 들면서 어렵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가 인구 일, 이, 삼 순위, 권역별 인구 순위. 몰랐던 보울이들 있어? 손들어. 쌤이 중요하다 그렇게 얘기했잖아, 얘들아. 그거 안 해왔어. 그 뭐, 뭐야? 그냥 절대적인 공부량이 부족했을 수가 있겠다. 두 번째, 선생님 인구 변화 꺾은 선 그래프요. 저 아직도 모르겠어요. 얘들아, 심지어 이 그래프는, 여기 십삼 번에서 나온 그래프는 우리가 평소에 보던 인구 변화 그래프보다 심지어 쉬웠어. 네, 근데 이게 어려웠다라는 거는 연습 부족이었다. 이거는 조금 반성을 하시는 게 좋아. 오케이? 자, 그리고 나서 꾸역꾸역 어떻게 눈물 콧물 흘리면서 십사 번에 갔어. 여기서 와장창창 한번 깨집니다. 뭐? 교통. 난생 처음 보는 뭐 자료가 막 있어요. 이게 뭔 개소리야? 막 이렇게 하게 된다고. 근데 사실 쌤 이거 해설강에서 얘기했어. 이거 스킬이라고. 뭔 스킬? 아니 그냥 문제를 볼 때 무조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보지 말라니까. 일단 거시적으로 본 다음에 제일 먼저 뭘 봐야 될지를 보라니까. 그냥 무지성으로 왼쪽에 있는 그래프부터 봤겠지. 거시적으로 안 봤겠지. 그러면 어떻게 돼? 와장창 깨지는 거야. 난생 처음 보는 자료인데 눈물 콧물 흘리게 되는 거야. 얘들아, 그러지 말라고. 스킬이라고, 스킬. 쌤이 왜 도깨비 이름을 그렇게 지었어? 도쌤이 깨우친 몸풀 비법. 비법이 있으니까요. 오케이? 자, 그래서 십사 번 푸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마지막에 십오 번으로 이제 뭐랄까 파이널 킥? <laughs> 여러분들한테 케이오를 시킨 자연재해 문제죠. 근데 이것도 사실은 우리가 뭐 서리 일수 이런 거, 열대야 이런 거, 폭염 이런 거 모르는 거 아니거든요. 사실 오히려 자연재해는 좀 더 쉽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왜 어렵게 느껴졌어? 그냥 처음 보는 느낌이니까. 느낌이 어려웠던 거야, 느낌이. 체감 난이도가 어려웠다라는 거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스킬 부족이에요. 음. 아무튼 십이 번부터 십오 번까지 와다다다 이래가지고 여러분들이 너무 땀을 흘렸을 것 같더라고. 마음이 쌤이 아프더라고. 그래서 괜히 막 화도 나고 그랬어요. 아, 이거 뽀글이들이 보면서 힘들었을 것 같은데 막 화가 나더라고. 자, 아무튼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야? 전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직 단단해지지 못했기 때문에 체감 난이도가 유난히 높았다라는 거고, 이거 단단해지려면 뭐 해야 돼요? 한 큐에 해결을 해드리자면 도깨비예요. 도깨비 하시면 돼요. 도깨비가 뭐예요?
뭐긴 뭐야. 기출이지. 자, 그래서 이렇게까지 얘기할 수 있겠고요. 일단은 어, 여기까지가 구월 모의고사에 대한 여러분들에 대한 공감이었고요. 이제 공감 말고 우리 T답게 뭐를 해야 돼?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가원 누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경향성을 얘기를 한번 해볼게. 자연지리, 인문지리 나눠서 볼게. 자연지리 같은 경우에는 십이 번, 십오 번 방금 전에 얘기한 그 기후 자연재해 포인트가 주요 문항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요. 선생님, 그러면 자연지리의 양대산맥, 기후와 지형, 이 지형은요 어떻게 됐어? 별로 안 어려웠지 이번에. 지형도 딱 하나 나왔고 위성사진 두 개 나왔어. 그 뜻은 뭐야? 여러분들한테 지형으로 막 땀을 흘릴 일을 굳이 만들어주지 않겠다라는 거야. 그래서 부담 덜으시면서 개념에 좀 초점을 맞추시면 되겠고요. 결국에 기후에서 새로운 시도가 있었다. 이게 우리가 자연지리에서 평가원님이 주신 경향성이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 쌤 여기서 새로운 시도를 보라색으로 이렇게 해놨어요. 이 이유가 뭘까? 너무너무 새로워서 막 특별해서? 음, 아니야. 쌤이 새로운 시도라고 얘기를 하긴 했어요. 십이 번 그래프 같은 경우도 우리가 뭐 자주 보던 그래프는 아니니까. 십오 번 자연재해 같은 경우도 우리가 흔히 보던 스타일은 아니니까. 근데 사실 이게 진짜 all new, 완전히 새롭냐라고 한다면 음, 아니다. 이거 작년부터 계속해서 예고를 했었어. 작년부터 자연재해에서 비문학이랑 섞어서, 비문학이랑 표랑 섞어서, 비문학이랑 그래프랑 섞어서 내는 거 계속해서 시도를 하고 있다라는 거야. 결론적으로 뭐야? 최근의 트렌드라고 보시는 게 좀 더 맞다라는 거야. 괜히 이거 안 나왔던 거잖아요 이러는 것보다는 아, 계속 트렌드가 이어지고 있구나라고 분석하는 게 더 맞는 얘기가 되겠다. 자, 인문지리로 넘어갈게요. 인문지리에서는요, 뭐 크게 대단히 뭐 허를 찌른다 이런 느낌보다는 자꾸 너희들을 혼란스럽게 했거든. 대표적으로 아까 얘기했던 십사 번 교통이랑 십구 번 문제죠. 말장난 문제. 쌤이 해설 강의에서도 얘기했지만 사실상 내용은 별거 없어. 노년층 비율, 유소년층 비율, 인구 밀도, 성비, 그냥 이거 인구에 대한 얘기잖아. 근데 그거를 말장난처럼 왈랄랄 왈랄랄 줄글로 써놓으니까 이거를 어디서부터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모르겠다는 거야. 그래서 쌤이 도깨비에서도 그렇고 항상 얘기했던 게 오히려 그래프가 나오면 thank you 이래야 된다니까. 그래프가 안 나왔을 때 더 푸는 게 난해할 수 있다라니까. 오케이. 자, 결론적으로 실제로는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아니지만 말장난이나 아니면은 어, 모양 장난, 그림 장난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상한 그래프를 자꾸 섞어놓는 어려운 척하는 풀기 복잡한 문제들이 있었다. 그런데 별표. 실제로 어려울 가능성이 있는 게 포인트야. 그 뭔 뜻이야? 쌤이 해설 강의에서도 얘기했지만 십사 번 같은 경우에 그래프에서 조금만 바꾸면 가나다 에이비씨로 바꾸게 되면 이게 더 이상 종속관계가 아니고 독립관계가 되면서 난이도가 후루룩 하고 올라간다 그랬어. 십 번도 마찬가지야. 이거 말장난. 물론 장난이라고 할 수 있지만 결국에 우리가 풀 때는 말장난을 풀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조금만 더 어렵게 만들면 그냥 난이도 개극상으로, 체감 난이도가 아니고 실질 난이도가 극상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인문지리 요거는 여러분들이 다양한 문제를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어.
앞으로 파이널 모의고사, 봉투 모의고사 이런 거 정말 많이 풀 텐데 그때 어느 정도 괴랄할 문제까지 커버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방금 전에 얘기한 거 싹 정리해보면서 앞으로 공부 방향 정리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결국에 여러분들 기본을 다져야 돼. 여러분들 실력을 다지는 게 중요해요. 뭘로 다진다? 평가원 기출문제예요. 도깨비예요. 뭐 도깨비든 아니든 뭐든 상관이 없어. 그냥 기출문제 봐야 돼. 특히나 올해 거랑 작년 거 총 다섯 개 있어요. 올해 육 모, 구 모, 작년에 세 개. 이거는 여러분들이 외울 정도로 또 풀고 또 풀고 또 풀고 또 풀고. 선생님 저 다 외워서 푸는데요? 그래, 외워서 그렇게 풀으라고. 답만 띡 쓰는 게 아니고 어떻게 풀었는지 그 풀이 과정을 외워서 그대로 종이에 적으면서 풀으라고. 오케이? 어, 그거 반복을 하시면 되겠고, 자, 이 번은요. 암기 포인트 이제부터는 단순화해서 아니면 단권화 같은 거 해가지고 여러분들 수능에 직접 가져갈 수 있도록 계속 암기도 해주셔야 돼. 자꾸 어, 선생님 저 개념한 지 오래돼가지고 까먹었다요. 에행. 되겠냐? 겠냐? 겠냐? 겠냐고 어, 계속해서 하셔야 되는 거고, 요거 같은 경우에 쌤이 어, 이미 얘기했었죠. 뽀글이들에게 주는 선물 두 번째 뭐였어? 통계 정리. 우리 원래 들어가는 구십팔 도씨, 어, 글씨 왜 이래? 어, 구십팔 도씨의 <laughs> 통계 라이트 버전을 무료로 드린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무료로 드리는 거 어디서 드리냐? 이거 포인트야. 자, 한 번 갈게요. 어, 우리가 이제부터는 파이널 모의고사, 봉투 모의고사 같은 걸 푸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문제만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삼십 분 동안 문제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뭐까지 중요해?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문제를 다 풀고요. 오엠알에 체크하고요. 가채점표 작성까지 삼십 분 이내에 하는 걸로 시간 엄수해서 모의고사를 푸는 게 중요합니다. 그 쌤이 뭘 준다고? 파이널 모의고사도 무료로 선물로 준다고. 그래서 요게 이제 수강 신청하면 되는 걸로 쌤이 이렇게 어, 넣어줄 거고요. 그 수강 신청을 하시면 그 안에 자료가 들어있는 걸로 통계까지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곧 오픈이 됩니다. 그 오픈 되, 되면은 그걸로 한 큐에 둘 다 해결하시면 되겠고, 앞으로는 결국에 기출, 통계, 파이널, 모의고사 요거를 계속해서 돌리는 것만 하시면 여러분들 빈칸 잘 채워 넣어서 수능장 갈 수 있도록 쌤이 끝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우리 구월 모의평가 총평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정말 이제는 마지막에 마지막에 마지막입니다. 어, 이제 마지막 단계 여러분들 정말 후회 없도록 팔팔팔팔 끓을 수 있도록 뽀글뽀글 어, 끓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쌤이랑 함께 하면서 성적 끝까지 어, 최고 아웃풋 내는 <laughs> 최고의 결과 내는 어, 그런 상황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우리는 아까 말했던 그 통계와 그 모의고사로 다시 만나도록 할게, 얘들아. 그러면 우리 또 보자. 빠이빠이.